평택의 미래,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바로 옆, 대규모 도시개발의 중심. 브레인시티 한신더휴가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은 이곳이 왜 평택을 대표할 랜드마크 아파트가 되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가치는 일자리와 직결됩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피원에서 피포가 이미 가동 중이고 피파이브와 피식스가 곧 공사를 재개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미 수만 명의 인력이 근무 중이고 앞으로 더 확장됩니다. 대한민국 반도체의 심장 바로 옆, 그 프리미엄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직주 근접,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있을까요? 브레인시티는 단순한 주거지가 아닙니다. 주거, 상업, 연구, 의료, 교육이 결합된 첨단 복합 신도시. 평택의 새로운 중심이자 미래 핵심 거점으로 개발됩니다. 이곳에 산다는 건 미래 도시의 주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교통은 곧 자산입니다. 이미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수도권 전철, 고속도로가 연결된 평택. 여기에 지티엑스, A노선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 지티엑스, C노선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 등 서울 강남까지 삼십 분대 진입, 그날이 이제 머지않았습니다. 교통망이 완성되면 브레인시티 한신더휴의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입니다. 한신더휴는 단순한 아파트가 아닙니다. 전국적으로 수많은 랜드마크 단지를 완성해온 브랜드. 브레인시티 한신더휴는 대단지로 조성되어 커뮤니티 시설, 조경, 프리미엄 설계를 모두 갖췄습니다. 집 안에서, 단지 안에서, 그리고 도시 안에서 완벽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실거주자라면 어떨까요? 새 아파트, 쾌적한 환경, 교육, 의료, 상업 인프라가 집 앞에서 해결됩니다. 투자자라면 어떨까요? 삼성과 브레인시티라는 두 가지 확실한 호재가 보장하는 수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오르는 확실한 투자처입니다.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개발이 본격화되고 상권이 자리 잡고 교통망이 완성되면 이미 늦습니다. 더군다나 브레인시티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므로 저렴한 분양가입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가장 큰 미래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순간입니다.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자산을 결정합니다. 평택의 심장, 대한민국 미래 산업의 중심. 그 자리에 들어서는 대규모 랜드마크 단지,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실거주와 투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자산, 이곳에서 새로운 가치를 시작하세요.